밍크야, 밍크 어제 어디 갔더노? 응? 어제 어디 갔었어? 응? 어제 어디 갔더노, 밍크야? 응? 밍크, 어제 어디 갔던데? 어? 그래. 간식 줄게. 너 들어갈래? 밍크 여기 들어갈래? 자, 밍크야, 여기 와서 먹어라. 자, 들어왔나? 들어와. 밍크야, 안에 들어가자. 아이고, 우리 밍크. 안에 들어가지. 자, 들어가자. 밍크 바로 잡혀버렸어요. 밍크, 어, 제가 안아서 이동장 안에 넣으려고 했는데, 어, 지금 밍크 <laughs> 포획틀 안에서 지금 맛있게 먹고 있죠. 에, 포획틀 안에서 맛있게 먹고 있는데, 에, 밍크를 안아가지고 이동장에 넣어가지고 이제 구조를 하려고 했더니만은, 어, 독자님이 안아서 넣으면은 또 어떻게 돌변할지 모르니까, 어, 포획틀을 사용하라고, 어, 어, 제안이 들어와 가지고, 예. 그래서 이제 포획틀을 사용했는데, 뭐 그냥 <laughs> 손으로 밀어 넣었어요. 음.
밍크, 아이고 우리 밍크, 아이고 이보세요. 제가 쓰다듬어도 가만히 있잖아요.
응.
예, 예, 착해요.
이대로 나키네.
예. 원장님한테 귀 커팅 하지 마라 그랬거든요. 중성화 할 때.
네, 안 그래도 봤어요.
예.
블루하우스 들어갈 예정인 거.
예, 예, 해가지고, 블라우스 들려가지고 입양 추진할 거거든요. 그래서,
아, 입양, 입양.
예. 지난번에 혼란이 입원했었잖아요.
아, 아,
걔도 귀 커팅은 안 하는 건데 괜히 커팅 해가지고.
그 처음에는 보내시려고 했었잖아요. 다시 돌렸잖아요.
예, 애가 너무 순둥이라서 이 길에서 적응되겠나 싶어가지고.
지금은 나와요? 한 번씩 보니까 검 되게 많은 것 같던데.
아, 영상 보고 계시네요.
<laughs> 저희 그래서 제서 탔던 애기들이니까 궁금해가지고
아이고, 예.
한 번씩 들어가서 보면 보고.
아마 애들 데리고 이제 자주 올 겁니다.
아, 혼란이가 그 여자, 여자애요, 남자예요?
아. 혼란이가 굉장히 귀엽더라고요, 생긴 게.
맞죠? 예, 예쁘게 생겼, 처음에 왔을 때 좀, 좀 무서웠지만.
예. 예, 애가 순둥이, 순둥이라. 혼란이도 그렇고. 혼란이는 겁이 많아서 사람을 안 따르는데 얘는 사람을 또 잘 따라요.
혼란이는 그 뒤로 모습을 나타내요?
지금은 많이, 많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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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에는 구석에 숨어서 아예 안 나오고 했는데 지금은 슬슬 눈치 보면서 나와서 소, 소파에도 누워 있고, 그, 저, 저 방석 위에 누워 있고 이래서 제가 돌아다니면 눈치 싹싹 보고 이래요.
나와요? 오, 많이 발전했네. 오,
많이 좋아졌죠, 이제.
어.
예.
내 성격이 되게 좋긴 한가 봐요. 그 애들이랑도 잘 어울리는 거 보면은. 안 싸워요?
애들하고는 잘 어울려요. 사람을 겁을 내서 그렇지 고양이들끼리는 잘 어울려요.
음, 아, 그거 신기하다.
저 혼란이가 지금 우리 그 희망이라는 애하고 연애하고 있잖아요.
아, 응, 맞아요. 그, 시- 그거 편 봤어요. 그래서,
예. 그러니까 희망이가 저 혼란이 숨어 있는데 야옹하고 부르면은 튀어나오고, 예.
네.
부르면 혼란이도 야옹하면서 나와가지고 서로 서로 부비부비하고 이래요.
어,
<laughs> 둘이 연애하는 애인 관계입니다. 애인 관계. <laughs> 예. 아이고 밍크야, 이제 한 식구 됐으니까 잘 지내보자. 아이고 우리 밍크 착하네. 성격이 왜 이리 좋노? 어? 밍크야. 아이고 우리 밍크 성격 좋네. 착하고. 아이고 밍크야, 열흘 뒤에 보자. 그 사이에 또 오게 될지도 모르겠다. 아.